자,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구일 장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뭐 장이 안 좋았는데요. 저는 오늘 에스와이 조금 매매했습니다. 에스와이는 제가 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잘 먹, 잘 먹다가 아마 요쯤에서 이제 계속 물려가지고 이 손절을 계속 했을 거예요. 계속 손절하다가 여기 잠깐 먹고 잠깐 먹고 오늘 잠깐 먹었는데, 요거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요거 일목균형표에 일목균형표에서 기준선, 에스와이는 기준선을 따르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올라가고 내려왔을 때 요 기준선, 요 파란색, 요 녹색이 기준선이에요. 예, 예, 기준선 여기까지 보이시나? 기준선이고, 그리고 이게 보이시는가? 제가 여기 노란게 매물대 이렇게 끄었어요. 그리고 요 위에도 매물대를 꺼놨습니다. 여기 언덕이죠. 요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언덕. 이 언덕이 중요해요. 그래서 내려오면 여기 기준, 기준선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고, 일목균형표의 기준에서, 기준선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고, 기준선이라고 해서 꼭 기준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사천삼백육십팔 원인데 딱 정확하게 사천삼백육십팔 원이 아니고 요 근처, 예를 들면 사천삼백 원에서 뭐 사천사백 원 뭐 이렇게 그렇게 분할 매수를 걸어 놓으면 뭐 닿겠죠. 그리고 요 언덕을 넘으면 급등. 그래서 어제 좀 지저분하네. 그래서 요거, 요거 이제 요 언덕이에요. 요쪽에 언덕이에요. 요 언덕을 어제 넘겼죠. 넘겼으면 요 언덕에 여기가 타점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타점은 기준선 부근 여기죠. 그리고 언덕 부근, 언덕인데 그냥 언덕이 아니고 언덕을 뛰어넘은 다음 눌림목 할 때 언덕 부근, 여기가 타점 되, 되겠습니다. 요 에스와이는 많이 올라왔죠. 원래는 어디까지 제가 매도는 언제 하느냐, 수익 나면은 무조건 매도하세요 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고점에는 매도입니다. 전고점, 얘의 전고점은 얘 되겠네요. 뭐 여기까지 기다리셔도 되고, 뭐 요거는 뭐 어, 각자 뭐 분위기, 그날의 분위기, 그날의 컨디션 뭐 이게 다 달라요. 뭐 후딱 먹고 나오겠다 하면 후딱 먹고 나오고, 아 나는 길게 봐야지 하면은 길게 보는 사람도 있고, 길게 보다가 못 먹고 마이너스 됐다. 저처럼 저 옛날에 십 퍼센트씩 먹으려고 했다가 어 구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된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오래 안 기다리죠. 저는 뭐 짧게 먹고 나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고점에는 매도, 그리고 뭐 수익 나면은 매도, 그리고 가장 안 좋은 거는 나는 십 퍼센트 먹겠다, 나는 이십 퍼센트 먹겠다, 나는 백 퍼센트 먹겠다, 요런 거는 가장 안 좋습니다. 자, 저는 에스와이를 했고, 현대로템, 현대로템 엘리어트 파동이랑 엘리어트 파동을 이용한다. 그리고, 그리고 뭡니까? 피보나치수열, 피보나치 수열을 이용을 한다. 그러면서 현대로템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말씀드렸고, 일목균형표를 얘기하면서 에스와이를 말씀드렸고, 엘리어트 파동이나 피보나치 수열을 얘기하면서 현대로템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이런 방법이 있는데 거기에 부합이 되는 것 같더라. 물론 이제 에스와이가 잘 갔었고 저의 관심주이고 제가 여기에 물려 있으니까 제가 요거 보면서 아, 얘는 일목균형표로 하면 되겠다. 현대로템도 제 관심주에 있으니까 아, 얘는 피보나치 수열로 하면 되겠다 라고 해서 말씀드린 거고, 지금 요, 요 선 보이시죠? 요 선, 요 선, 요 선. 제가 지금 요거 두 가지인데 키움에는 피보나치라고 그 나와 있어요. 그 옆에 도구, 도구함이나 제가 지금 키움을 꺼가지고 못 보는데 오른쪽에 툴에 보면은 피보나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요 마우스를 딱 이렇게 갖, 갖다 대면 피보나치라고 이름이 떠요. 그거를 하고, 저는 이제 나무니까 나무에서는 이거 안 보이실 텐데 나무에서는 요렇게 요런 표시가 있어요. 그리고 갖다 대면은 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존. 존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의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존 추세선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얘를 클릭을 해서 요런 거죠. 여기다가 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영 퍼센트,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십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 요렇게 이렇게 수치가 나와요. 수치가 나오는데 얘는 우선 지우고 얘는 우선 지우고 요거를 이제 두 번 했던 거예요. 하나는 어디서 했느냐? 자, 하나는 요 거래대금이 올라온 사월 이십일, 사월 이십일 날 거래량도 많고 당연히 거래대금도 많겠죠. 요 구천칠백억. 자, 구천칠백억입니다.
그래서 스타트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거고요. 또 하나는 어디서 했느냐 하면 요 추세 반전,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추세에 반전되는 요, 요 반전되는 얘부터 여기 백 퍼센트죠. 그래서 얘부터 여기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지우면 어, 다 지울까요? 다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자, 좋은 추세선을 누르고 돈이 들어온 얘, 얘부터 끄면 요렇게 꺼서 지금 칠십육 점 사 퍼센트에 맞았고, 여기 칠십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다시 요 시작점, 그러니까 전환하는 추세가 전환이 됐는 얘에서 이렇게 끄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 맞아요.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 맞아요. 그러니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가 좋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추세가 바뀌었는 이거를 시작점으로 보는 게 오히려 더 잘 맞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오면은 제가 사도 된다 라고 했지만, 제가 또 뭘 얘기했나요? 사도 되지만 우리는 발바닥을 몰라요. 그러니까 바닥을 몰라요. 발바닥을, 발바닥을 할게요. 발바닥을 모릅니다. 그래서 무릎에서 사서, 뭐 발목에서 샀어, 뭐 어깨에서 팔아라, 뭐 이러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무릎에서 사서 허리에서 팔아라 이러잖아요. 짧게 먹으라 이거죠. 그럼 제가 뭐라 했어요? 이십일선은 올라타자. 이십일선은 올라타는 걸 보고 매수를 하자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입니다. 그게 다시 지울게요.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 이십일선을, 요 이십일선을 탔을 때, 물론 이제 오일선이, 자, 이십일선이 있고, 요 오일선, 요게, 노, 이게 연두 색깔이 오일선입니다. 자, 오일선이 이십일선 밑에 있다가 올라타면은 얘가 정배열이잖아요.
오일선하고 이십일선의 정배열입니다. 정배열 되는 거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때도 할 수 있어요. 뭐 미리 조금씩 들어가도 돼요. 대신에 마지노선을 꼭 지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마지노선을 안 지킨다? 그러면 안 돼요. 마지노선을 꼭 지켜야 됩니다. 마지노선을 안 지키면 저처럼 계속 물리는 거예요. 뭐 이 년, 삼 년 계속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배열 됐는 요 날이 유월 십사일, 유월 십사일에 정배열이 됐다. 그리고 그 다음날 도치형인데 뭐 이거는 괜찮고. 그래서 오늘까지 정말 가만히 냅뒀다면, 그냥 가만히 냅뒀다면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됐겠네요. 자, 제가 그 리딩, 리딩하는 업체들, 그리고 문자 많이 오죠. 문자 많이 오죠. 오백 퍼센트 수익 내주겠다 많이 오죠. 요런 사기꾼들도 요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십오 퍼센트 먹었다. 그렇지만 십오 퍼센트 다 못 먹죠. 다 못 먹습니다. 왜냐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수익이 나면은 그냥 매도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전고점을, 자, 전고점을 요 필에 침이 있다. 예를 들어서 요, 요렇게 캔들이 요렇게 있다. 전고점을 요 최고점으로 할 것인가 아니면 종가로 할 것인가. 자, 마음대로 하십시오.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 나는 여기서 팔아야지 하고 팔면은 잘한 거예요. 아, 나는 여기서 팔아야지 라고 했는데 못 갔어. 뭐 그래도 뭐 간 크죠. 간이 크다. 그러니까 다 자기 밥그릇 용량에 따라서 다릅니다. 얘는 요 고점까지는 안 갔네. 그쵸? 그리고 음, 아, 저는 에스와이 했었고, 오늘 알루코, 알루코도 빠져나왔습니다. 알루코도 빠져나왔고, 이거는 제가 오월 이십이일 날 들어갔다가 여섯, 아니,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십오, 오월 이십이일 날 들어갔다가 조금 수익인데 안 먹고 다시 또 조금 수익인데 안 먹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같은 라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만 원이라면 첫날에 만 원 찍고 떨어졌습니다. 둘째 날에 만 원 찍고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야, 이 만 원이 넘기면은 좀 많이 먹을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랬는데 요날 요 음봉, 자, 요날이 오월 이십오일이에요. 자, 오월 이십오일날 이렇게 뚫습니다. 뚫어서 제가 어, 욕심이죠. 안 먹고 냅뒀는데 이게 떨어졌어요. 요 음봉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아하, 물렸구나 라고 해서 저는 얘, 얘가 육십일 선입니다. 얘가 육십일 선. 자, 육십일 선은 지켜주겠지 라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육십일 선은 기다려주겠자고 했는데 요 날에 기다려주는 것 같았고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다가 요 날에는 왜 들어왔냐 하면 이십일 선을 넘어가지고 제가 들어갔는데 다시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피뢰침이 생기고 이렇게 피뢰침이 생긴 거죠. 이거를 이제 저는 피뢰침이라고 쉽게 얘기하지만 요거를 역망치형이라고 해요. 역망치형 캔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에 또 이십일 선을 또 넘었는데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두 날에 들어갔죠. 그래서 이 두 날에 들어갔습니다. 두 날에 들어갔고, 그리고 어제, 그러니까 요날, 어제는 일요일이니까 금요일날 이제 이십, 이십일 선은 위에 올라왔어요. 그런데 저는 못 났다. 저는 이제 물린 게 많으니까, 저는 물린 게 많아서 못 들어갔는 것 뿐이지, 어, 돈이 있었다면 여기 들어갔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요 수익을 내고 왔습니다. 이 퍼센트 안 되게 그냥 잠깐 먹고 나왔어요. 뭐, 왜냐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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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게 지나갔습니다. 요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백억 겨우 터졌습니다. 겨우 백억입니다. 겨우 백억.
왜 딴 거나 막 천억이 터지는데 알루코 겨우 백억이라서 그냥 후딱 먹고 나왔지만, 그런데 얘를 좀 봐야 돼, 돼요. 요 보시면 외국인하고, 자, 어, 자, 외국인, 어, 요거는 안 되는가? 음, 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프로그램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 아마 시간 외에도 조금 올랐어요. 시간 외에서도 조금 올랐고 차트도 나쁘진 않아요. 차트도 자, 차트도 나쁘진 않, 않아요. 지금 기준선 밑에 있긴 해요. 얘가 기준선이에요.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이 위에 있다. 그렇지만 어, 위에 있고, 그렇지만 요 선 보이죠? 요 선이 사백팔십일 선입니다. 사백팔십일 선 위에 어제, 그러니까 금요일날 올라왔고 오늘 또 올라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여기 사백팔십일 선을 지지를 해주진 않을까 라고 해서 마지노선으로 생각을 하시고, 여기가 마지노선 사백팔십일 선의 마지노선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 삼천오백 원. 얘를 마지노선으로 보고 어디까지 보면 될까요? 자, 현재가가 어? 너무 굵다. 자, 현재가가 여기니까 얘보다 한 기준선 일 퍼센트라도 먹을 수 있으면은 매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분할 매수를 어디까지? 삼천오백 원 조금 더 밑에 내려가도 되네요. 사, 삼천사백 원 하기에는, 아, 삼천사백 원 해도 되겠다. 자, 삼천사백 원까지 생각을 하시고 분할 매수를 해야지 라고 해서 걸어 놓으면 평단가가 낮아지면서 일 퍼센트는 먹겠죠. <laughs> 자, 일 퍼센트를 생각을 하시고, 물론 이제 뭐 그날에 거래, 거래가 얼마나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뭐 더 먹을 수도 있지만, 오늘같이 겨우 백, 백억 이렇게 막 재미없게 터지면 뭐 일 퍼센트라도 먹으면 되죠. 그러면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할 것이냐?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물린 게 많아요. 물린 게 많으니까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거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끝!